강장 열심히 해서 판 귄도안 받아야지.
지금 뭐하세요?
왜 그냥 받으면 되지.
이름만 들어도 바로 되는 바로 대낙 몰라요?
네이버에 바로대낙, 주소창에 바로대낙 닷컴.
사이트 깔쌈하네.
쿠폰 개수 상관없이 무조건 칠백 원.
와, 지렸다!
개별 선별 대낙도 가능. 스물네 시간 빠른 응대까지.
지금 바로 대낙을 원한다면 바로 대낙 가자!
오늘도 강장효율 좋은 강화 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 오늘 때려볼 아이는 유로사카.
사카도 요즘 실사용 늘고 있어.
맞아요. 한 번쯤 써보고 싶어요.
아스날 원클럽 나이스.
일카 구매해주고
이카 재료 사주고 이카 갈 때는 백십일 장 확률은 오십 퍼센트.
매일 강장 추천 매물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대리는 갓대리로, 대낙은 바로 대낙.
삼카 재료 사주고 삼카 갈 때는 백십삼 장 확률은 육십 점 사 퍼센트.
스케줄 신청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윱니버스로.
호로로롤 사카야 종신계약 가자.
마지막 사카 재료 사주고 사카 갈 때는 백십오 장 확률은 사십사 점 사 퍼센트.
들어가자.
부카요 사카 마카 사카 대단하!
과연
졸라게 타이트하다 씨발!
이렇게 천백억에 팔면 일 트 사백억 이득, 이 트 이백이십억 이득, 삼 트 사십억 이득이다. 난 써보고 싶으니 은카바로 간다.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가자!
허버버버뻥 일복.
일복은 심하잖아.